Welcome to Game World! 안녕하십니까, 게임월드입니다. 영웅지구 1성을 달성하게 됨으로써 탐험가 여정 11이 열렸습니다. 먼저 애슐리 만렙을 지원받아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간단하게 클리어했습니다. 여정 11 챌린지 2는 미호 만렙 영웅을 지원받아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미호 영웅 가지고는 무리네요. 4세대 영웅 부룩을 지원받아서 한번 다시 해보겠습니다. 역시 4세대 영웅은 다르긴 다르네요. 이번에는 4세대 영웅 타일러를 가지고 여정 11 챌린지 3 도전해보겠습니다. 애슐리는 전사했습니다. 그럼 조이로 다시 한번 재도전해보겠습니다. 업그레이드 차이는 있을 수 있지만 조이로는 굉장히 쉽게 깰 수 있네요. 이번엔 만렙 윤채이를 지원받아서 여정 11 챌린지 4 도전해보겠습니다. 윤채이 가지고도 충분히 깰 수 있네요. 이번에는 4세대 영웅 줄리 가르시아 가지고 여정 11 챌린지 5 한번 도전해보겠습니다. 예, 쉽게 클리어했습니다. 레이와 롤렉스 지원받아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레이와 롤렉스는 정말 강력하네요. 원래는 영웅지구를 한 단계 업그레이드 하면은 여정이 6단계가 오픈이 됩니다. 그런데 영웅지구 1성을 달성을 하니까 바로 여정 11이 전체가 오픈이 됐습니다. 제가 이거를 잘 몰라서 지금 영웅을 막 썼는데요. 좀 아껴 쓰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드디어 마지막으로 여정 11 챌린지 12입니다. 굉장히 당황스러운데요. 지금 여정 12도 열렸습니다.
영웅지구 1성을 달성하면은 여정 11부터 12까지 한 번에 오픈되는 걸 몰라서 좋은 영웅을 다 소진해버렸거든요. 오늘은 여정 11 영상까지만 보내드리고 다음에 여정 12 클리어 영상 다시 올려드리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부탁드립니다.